온고지신이 있습니다. 어느 날 한 제자가 공자에게 물었습니다. 스승님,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? 공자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. 옛것을 익히고 새 것을 알면 스승이 될 수 있다. 제자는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다시 물었습니다. 왜 옛것을 익혀야 합니까? 새 것을 배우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? 공자는 조용히 설명했습니다. 옛 성현들의 가르침 속에는 수많은 지혜가 담겨 있다. 그것을 제대로 이해해야 비로소 새로운 것과 연결하여 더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. 과거를 잊고 앞만 본다면 뿌리 없는 나무와 같을 뿐이다. 이 말을 들은 제자는 크게 깨닫고 이후부터는 옛 가르침을 되새기며 새로운 배움을 쌓아갔습니다. 이 이야기에서 나온 온고지신은 옛것을 익히고 그것을 바탕으로 새로움을 깨닫는다는 뜻으로 배우는 사람이 반드시 가져야 할 태도를 강조한 명언입니다. 꾸준한 학습과 탐구가 결국 더 깊은 지혜로 이어진다는 공자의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.